자, 여기 있는 거를 로그를 가지고 계산을 해달라. 그러면
1 플러스.
그냥 바로 쓸까?
네.
로그 3인데 첫 번째 거는 1이야.
1. 네.
분의 3이가.
네.
그 다음 거는 로그 3인데 3분의 5가 뭔데요?
네.
맞나? 했나 이거 전에?
했는데요.
했나? 그래도 하자. 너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럼 밑에 것도 하고 돼. 자, 이런 식으로 더해가는 거야. 몇 번이, 뭐가 들어가야 돼, 마지막에?
마지막이요. 79분의 81.
자, 이러면 어떻게 더할까, 이거를? 권두현!
네.
이거 어떻게 더할까?
곱해요.
자, 로그 성질이 더하면 곱한다.
네.
그게 성질이야.
그거 기억나요.
그럼 로그 3 하나 딱 쓰고 죄다 곱하는 거야.
네.
그럼 1분의 3이랑 3분의 5랑 이렇게 곱하겠지, 그지?
아, 이거 저번에 했던 것 같아요, 저희. 그 대각선에 짝짝짝 날라와가지고.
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없어진다. 그럼 남는 게 뭐야?
81.
자, 그래서 답이 로그 3에 81인 거야.
저는 81에 3에 몇 승이지? 잠깐만요.
그걸 생각을 해야 되나?
4승. 답은 4.
9, 81, 그지? 4승. 똑똑하네. 잘했어. 옆에 것도 할까? 권두현! 옆에 건 할까?
네.
이지호.
두 번째 걸 쓰면 어떻게 돼? 두 번째 거는. 뭐부터 들어가?
2부터요.
2부터 들어가.
네.
자, 첫 번째 걸 써버리면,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밑에 효준이 풀던 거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로그가 있고, 루트가 있는데, 얘가 합차야.
네.
합차라서 1 빼기 k분의 1이 되고, 그 다음 거는 1 플러스 k분의 1 이렇게 돼.
1 플러스 9.
이렇게. 자, 그러면 또 이 부분이 통분이 되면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은, 로그에 루트에 k분의 k-1이 되고, 하나는 k분의 k 플러스 1이 돼. 자, 루트는 몇 제곱이야 이거?
풀게요.
2분의 1제곱 맞아?
네.
그래서 루트를 없애고 앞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2분의 1이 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아,
자, 이렇게 된 건 이게 일반항인데 이것들을 2번부터 8번까지 더해달래.
네.
그럼 계산이 어떻게 될 거냐? <clears throat> 2를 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서 2를 넣으면 2분의
4분의 3. 2분의 1 로그 4분의 4.
1에 로그에, 그렇게 안 하는 거야. 잘 봐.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4분의 3을 안 하고, 자, 그 다음 거는 로그에 얼마야?
네.
3이 들어갈 거니까 3분의 2랑 3분의 4가 되겠지. 이것들 뭐 하는 거야? 제가 더하는 거지.
곱해.
자, 더할 거고, 마지막 건 어떻게 돼? 로그에 이제 8이 들어가니까 8 들어가면 얼마고? 8분의 7에 8분의 9. 이렇게 더해 간단 말이야. 자, 그랬을 때 마지막 식은 2분의 1에다가 로그 하나 쓰고 죄다 또 뭐 하는 거야? 곱하는 거겠지. 맞아? 얼마를 곱해야 돼? 2분의 1, 2분의 3, 그 다음에 3분의 2, 3분의 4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럼 이렇게 없어진다고 했지, 그지? 맞나? 그 다음 건 얼마겠노? 4분의 3이랑 4분의 5가 될 거고. 자, 써줄까, 이거? 다 쓰기 힘들겠네. 자, 중간 생략하고 또 어떻게 돼? 8분의 7이랑 8분의 9가 붙지. 이렇게 없어진다. 붙어있는 것들이 없어진다. 남는 게 이거라, 이거. 답이 얼마가 되면 2분의 1에 로그 16분의 9가 돼. 여기 2와 여기 8이 있으니까. 그럼 얘는 로그 4분의 3이 됩니다. 얘들아, 요 2분의 1을 집어넣어도 되고, 여기서 4분의 3의 제곱이 2가 튀어나와서 이게 없어지는 거라고 보면 돼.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줄 수가 있다. 자, 밑에 거 보자, 밑에 거. 효준이 이거 풀다 말았지, 약간?
그 풀었어요.
풀었나? 쉽게 풀었나?
네.
안 해도 되나, 이제?
아, 할 거면 해도 돼요.
어?
해도 돼요.
해도 돼. 자, 효준이가 푼 문제가 이건데,
오, 이지.
뭐가? 자, 그럼 얘는 2번부터네, 그지? 2번부터 10번까지 몇 개라는 얘기야?
15. 18개, 9개, 9개, 9개.
자, 9분의 1을 9개 더하는 거니까 9분의 2 곱하기 9가 되는 거야, 앞부분은. 됐어? 뒷부분은 이렇게 써야겠지.
아,
그 다음에 여기 또 로그가 있을 거고, 여기 k제곱 있을 건데, 걔를 이렇게 쓰면 돼. 그럼 아까랑 똑같아? 아까 이런 거 나오지 않았나?
네.
그럼 앞부분은 2고, 여기는 이제 2번부터 들어갈 거니까, 로그 쓰고 2분의 1.
2분의 3. 똑같지?
네.
또 로그 쓰고 3분의 얼마? 2에다가 3분의 4가 곱해진 이런 형태로 더해줄 거야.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면 10번까지 갈 거니까 로그 10분의 9에 10분의 11이 될 거야. 교수님 나는 이걸 4분의 3으로 한 것 같은데.
맞아요.
자, 이렇게 오히려 곱하지 않는 게 없어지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야.
곱해버리기 TV. 곱하기 TV.
무슨 말 이해돼?
네.
자, 이렇게 가다 보면 마지막 거는 10분의 9와 10분의 11이 남는데 그 앞쪽에서 없어진다고.
6만
그럼 또 이거랑 이게 남아. 그럼 20분의 11이지. 2 더하기 로그 20분의 11인데 2는 로그 100이야. 로그끼리 더하면 곱한다고 했어. 맞나?
네.
로그 얼마가 돼?
TV.
이렇게.
55 TV.
다 듣지 말고 어디야?
저 이미 풀었어요.
아, 풀었어? 의외인데.
Fucking easy.
아이, 그거 하지 말라니까, 진짜.
아, 아, 네.
아, 하지 말라고 왜 자꾸 하지? 자, 요거는 이름이 뭐냐면, 이것도 했나, 그때? 했어, 안 했어, 이거?
이거 했어요. 이거 했었던 것 같은데.
했어?
기억하시나요? 안 했어요.
자, 이름이 몇 급수고, 어떤 형태냐면, 등차 수열과 뭐의 곱이야?
어제 풀어봤는데.
등비수열의 곱이야. 자, 잘 보면, 위에 분자는 1, 2, 3에서 10까지 가는 거니까 이게 등차 수열이야.
네.
밑에는 2, 2의 제곱, 3의 제곱, 2의 10제곱이니까 등비수열이지.
준비수열.
맞나? 그렇게 곱해져 있는 걸 우리가 몇 급수라고 불러. 그걸 그렇게 곱해져 있는 수열의 합을 몇 급수라고 불러. 자, S를 쓸게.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권두현, 등비수열의 합은 어떻게 구했나?
네. 등비수열 합 공식을 써서요.
그 합 공식은 어떻게 나온 거야? 하늘에서 떨어진 거야, 그냥?
아, 네. 저,
자, 등비수열 Sn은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A 더하기 AR 더하기 AR 제곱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얘들아, 맞아?
이효수도 맞냐?
네.
자, 이걸 SL 구하려면 어떻게 했나?
S N
SL에다가 뭘 곱했지?
S 마이너스
R
R을 곱했다. R. 그러면 A가 AR이 되고 AR은 AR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AR 세제곱이 될 거고 이런 식으로 바뀌어. 마지막 건 AR의 N제곱이 된다. 동현아 맞나?
네.
이 상황에서 뭐 했노?
R
아, 연립.
뺐다고. 연립에 연립을.
아유,
빼면 이쪽이 1-R의 SN이 되고 이쪽은 이렇게 또 대각선으로 없어지면 뭐가 나와?
A A
A 빼기 AR의 N승, 즉 1-R의 N승 이런 형태가 되지. 그래서 SN이 뭐가 됐어?
S N
1-R분의 A의 1-R의 N승 이렇게 만들어졌다. 이게 등비의 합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이야. 물론 R이 1이 아닐 때. 자, 여기 봐. 얘도 이 합을 구하는데 위에 등차 밑에 등비라서 형태가 어려워서 여기다가 똑같이 공비. 자, 이거의 공비는 얼마야? 등비 수열 입장에서 보면
2분의 1.
2분의 1이라고 해야 돼. 그럼 2분의 1을 곱해보는 거야. 그럼 뭐가 되면 얘는 2분의 1에 뭐가 돼?
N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건 2의 세제곱분의 2가 될 거고, 2의 4제곱분의 3이 될 거야. 마지막 건 뭐가 되냐면
U A of TV show
2의 11제곱이 되겠지. 그럼 10제곱분의 9도 있을 거고, 맨 마지막에 2의 11제곱분의 10이 있을 거야. 됐냐? 자, 이 상태에서 빼면 이쪽은 왼쪽은 뭐가 되나?
S 2분의 1
2분의 1의 s가 되겠지, 그지? 자, 요것들끼리 없어지지는 않는데 잘 보면 2분의 1 남고 요거 두 개고 요거 한 개니까 2의 제곱분의 1이야. 요거 세 개고 두 개니까 2의 세제곱분의 1이고. 자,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자, 요거랑 요것도 빼면 똑같이 2의 10제곱분의 1 이렇게 될 거야. 마지막 얘만 따로 대응되는 항이 없으니까 혼자 그냥 2의 11제곱분의 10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무슨 수열의 합이겠어?
두 개,
등비 수열의 합이지, 그지? 이런 걸 엽급수라고 불러.
몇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자, 그러면 공비가 2분의 1일 거니까 1 빼기 2분의 1하고 첫째 항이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쓰고 1 마이너스 2분의 1의 10제곱 이렇게 써주면 돼. 그럼 이것들끼리 없어진다고 이렇게. 그럼 최종 답이 뭐냐? 보다가 빼기 2의 11제곱분의 10 이렇게 있는 거고. 그러면 1 빼기 2분의 1의 10제곱에 그 다음에 빼기 2의 11제곱분의 10 이런 식으로. 그게 2분의 1s인 거야. 그럼 양쪽에 얼마를 곱하면 돼? 2를 곱하면 되겠지? 요거들은 뭐 통분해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계산할 수 있다. 자, 원리는 등비수열 구하듯이 R 곱해서 우리가 뽑아낸 것처럼 여기도 R을 곱해가지고.
등차수열은 신경도 안 쓰네요.
그렇지. 등차수로 신경 안 쓰고 결국은 그 2분의 1 곱하니까 이 개수랑 이 개수가 몇 개씩 차이나? 공차만큼 차이 나는 거야. 한 개씩.
역급수.
자, 그런 게 있다.
그걸 느꼈어. 역급수.
자, 다음. 여기 나와 있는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얘는 5인데, 약분시켜서 그렇구나. 이렇게 합쳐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야. 정리한 거야. 자, 군수열 가자, 군수열.
군수열.
자, 짝을 이루네. 짝을 지어 이루어지는 수열을 뭐라고 한다?
군수열.
군수열이라고 하고.
역수열.
자, 군조 이름이 있네. 1군, 2군, 3군, 4군 이렇게 있네. N군 뭐 이렇게 돼 있고. 문제를 한번 보자. 자, 이런 수열 본 적 있어? 약간 랜덤하게 나온 것 같은데. 뭐야, 이거? 규칙 있는 것 같아?
군.
1, 1, 2, 1, 2, 3, 1, 2, 3, 4, 1, 2, 3, 4, 5 이렇게 보면 되지. 그래서 여기다가 괄호를 치면서 우리가 이걸 파악을 하겠다는 거야. 이 괄호 친 거 하나하나가 군인 거야.
이게 군.
얘는 1군, 2군, 3군, 4군, 5군.
5,
됐나? 자, 그런데 여기서 110번째 항이 뭐냐 이렇게 물어본
1, 3, 1, 2, 3, 4, 6, 쭉쭉쭉 하고 110까지.
거야. 뭐겠냐고 그러니까.
네.
110번째 항이 뭐겠냐고.
쉽죠?
얘는 몇 번째 항이야, 얘는? 이 4는?
2, 2, 1,
10번째 항 맞아?
아, 저렇게 말하는 거.
어? 어.
아, 119이 아니라.
당연하지.
한 13군쯤 될 것 같아요.
13군쯤? 자, 그러면 군의 개수를 보라고.
아닌가?
1군에 1개, 2군에 2개, 3군에 3개, 4군에 4개, 5군에 5개잖아. 그냥 1, 2, 3, 4, 5처럼 자연수의 합인 거야. 맞아?
네.
만약에 이게 10군까지 있으면 그 항은 몇 개 들어있겠어?
아,
55개 들어있겠지.
네.
1부터 10까지 합이니까.
네.
그런 얘기야. 자, 건두는 지금 13이라 했는데.
아, 아니.
자, 뭐 13이든 14든 우리가 써야 될 게 이건 거야.
14, 14, 14. 저 한 11.
오케이? 자, 여기다가 11을 넣으면 얼마가 되나? 66이 되지.
반도 안 돼.
탈락! 13을 넣었어. 일단 13을 넣자 했으니까. 13 곱하기 7에 하면 얼마야 이거? 91이가. 맞아? 그러면 91개니까 일단 빼야지. 우리가 원하는 건 110이니까, 그지?
네.
14를 넣으면 14 곱하기 얼마? 15가 되고 나누기 2 할 거니까 여기 7 되겠지.
네.
그럼 얼마야?
105.
105. 그러면 14군까지 모아봤자 105개라는 거야, 항이.
아, 이거 이제 15분 안에 있는
15군 안에 있겠지, 그지?
15분에 다섯 번째.
그럼 이게 지금 105가 나왔으니까.
거.
110번째 거는 15군의 5번째지. 그러면 다시 보자. 왜냐면 1, 2, 3, 4, 5, 6, 7, 8, 9, 10에서 15까지 써있을 거니까. 그렇게 푸는 거야.
아, 끝이에요?
이해돼? 끝이야.
아, 쌤이 그래서 이거 얼마 안 걸린다는 게 이거였네.
뭐야?
진짜 어려워요.
어렵지. 우리의 또 능지가 또 부족하니까 우리는. 자, 보자. 요거는 어떻게 이루어진 수열이냐. 1, 3, 3, 5, 5, 7, 7, 7, 7 이렇게 돼 있는데 25는 A항부터 B항까지 계속될 때 A 플러스 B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군으로 나눠졌다는 얘기는 원래 수열은 1, 그 다음에 3, 3, 그 다음에 3, 3 이렇게 5, 5, 5 이렇게 나왔고 또 7, 7, 7, 7 나오는 중이라는 거야 지금. 그런데 그걸 괄호를 쳐가지고 군으로 지금 분리를 시킨 거야. 이해됨? 자, 그걸 가다 보면 뭐가 나오냐? 이거 어차피 홀수 깔아놓은 거잖아, 그지? 홀수 깔아놓은 건데 25가 과연 언제쯤 나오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몇 번째 항부터 나올 것이냐. 자, 홀수 일반항이 뭐였냐? 2n-1이었냐? 25가 되는 상황은 n이 얼마일 때냐?
13.
13일 때지. 그지? 그러면 13번째 홀수라고 보면 되지. 얘는 첫 번째 홀수, 얘는 두 번째 홀수, 얘는 세 번째 홀수, 이해돼? 얘는 네 번째 홀수. 자, 그래 가다 보면 25라는 그런 홀수가 나올 텐데 그런 게 몇 번째 홀수다? 이게 25가? 그럼 이게 총 몇 개 있을 것이다?
몇 개 있을까? 자, 홀수를 어차피 1, 3, 5, 7로 가니까 이렇게 본 거야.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얘가 세 번째.
아, 네.
어? 얘는 몇 번째? 13번째. 첫 번째 건 한 개, 두 번째 건 두 개, 세 번째 건 세 개야. 그럼 13번째 건 몇 개?
13개.
13개. 그러니까 얘는 13개가 나올 거야. 자, 그러면 이 앞에 거는 23이 몇 개 있었을 거야? 12개 있을 거야.
12개.
그지? 그럼 여기까지는 결국 몇 개 합이야? 1부터 몇 가지 더하는 거야? 12까지 더하는 거지. 그럼 1부터 12까지 하면 2분의 12에 13이 되는 거야.
네.
얼마 나오나?
78.
78이 나온다. 그럼 여기까지가 78개가 있는 거야.
네.
그럼 여기 몇 번째 거야? 79번째 거지.
네.
79번부터 가는 거야. 그래서 79번째 항이 되는 거고, 몇 번까지야? 여기다가 이게 13개가 나와야 되니까.
12, 79번부터 91.
91이면 되나?
네.
91번까지 가면은 우리가 원하는 그 25가 계속 깔려 있을 것이다.
네.
그런 거 같아, 얘들아? 그것도 됐냐?
이거만 하면 끝 아니에요.
자, 첫째 항부터 어디까지 합을 구하랬어?
50항.
50항까지 합을 구하랬어.
50항.
이거 어떻게 할까요?
잠깐만요.
응? 자, 또 이 개수는 1, 2, 3, 4 자연수의 합이니까 50개를 모으려면 몇 군까지 나와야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라고.
한 9번까지 하면요.
몇 개인데?
9번까지 하면 45개.
45개지. 맞지?
네. 10분의 한 5번째부터까지. 10분의 5번째까지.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1하고, 그지? 그 다음에 2, 2하고, 아, 2란다. 3, 3하고. 그냥 3, 3이라고 쓸게, 그냥 빨리. 그 다음 건 5가 몇 개? 3개. 그 다음에 7, 7, 7. 자, 7, 7, 7 이렇게.
995.
자, 몇 군까지 가야 된다?
10분의 5번째까지.
자, 그럼 일단 9군까지 그냥 싹 다 더하겠네.
네.
9군은 그럼 뭐로 시작할까? 아홉 번째 홀수가 뭐야? 아홉 번째 홀수. 17.
이겠죠?
2n-1이니까.
아.
그리고 짝수를 생각하면 아홉 번째 짝수가 18이지.
네.
걔하고 작으면 돼. 이해?
네.
그럼 17이 몇 개 있다?
17이 9개.
9개가 있을 거야.
매드시티.
그 다음에 뭐가 있다?
10분 5개.
여기까지 더하는 거지.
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잘라가지고 이건 어차피 19 곱하기 얼마 돼?
5, 95.
5로 그냥 계산하면 돼. 끝. 얘가 이제 더하는 게 문제인데 9개란 말이야.
네.
이거 어차피 이게 몇 개씩 이게? 9번째였으니까 17 곱하기 9과 앞에 거는 뭐 15 곱하기 8 이래서 쭉 더하면 되겠지. 맞아? 자, 일반항으로 표현, 이제 시그마로 표현을 해보자.
시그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을 지금 표현하고 싶은 거야. 몇 개야? 군으로 볼까요? 군으로. 몇 군까지였어, 여기가?
9분.
그러니까 K는 1부터 어디까지?
9.
9 이렇게 써주면 돼. 자, 각 항마다 뭘 더하는가 봐. 홀수를 더하지?
네.
홀수 일반항이 뭐였어?
2n-1.
그러니까 여기는 2K-1인 거야.
네.
자, 그런 게 몇 개씩 있느냐? 한 개, 두 개, 세 개. K. 이게 안 나와.
다시 렉 먹었다.
이렇게.
네.
이거 더하기 얘인 거야.
네.
이거 얼마지? 95인가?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얘는
9 넣으면.
넣은 게 아니고 공식을 써야지.
예.
2시그마 K제곱.
어떻게, 어떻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시그마 K. 더하기 얼마? 95, K는 1부터 9까지. K는 1부터 6까지. 자, 2 곱하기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가 맞나?
N 3N
그 다음 거는
3N
2분의 이건 3이네, 3이네.
N
N, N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더하기 얼마? 95.
쓱싹쓱싹 소셜
아, 글자 마음에 안 드네. 자, 이렇게 될 거고, 이거 계산해주면 돼. 약분시키고, 2 약분시키고, 3 약분시키면 3이고, 6 곱하면 얼마야?
30
57이야? 570이야?
570
570에다가, 여기 아까 45였나? 그럼 더하기 얼마? 55 되겠지.
620.
알겠어? 요즘 알겠어?
군수열.
620이고, 또 있네.
수학 존나 못하겠네요.
오.
선생님 지금 시간이 많이 오버됐는데.
뭐?
아니에요.
내가 몇 시간이나 더 했어?
진짜, 아니, 진심으로요.
진심이지.
40분까지 하신다고 하셨죠?
뭘 40분까지 해?
예?
40분까지는 충분히.
자, 질문. 자, 군을 어떻게 나눌까, 군을?
저거요?
1, 2, 3, 4, 5.
아, 저 분모 2분의 1로 한번 나누고.
2분의 1 1개, 3분의 1 2개, 4분의 1 3개, 5분의 1 4개, 이렇게?
네, 그래서 3분의 1, 3분의 1, 네, 3개. 네.
자, 그럼 20분의 19는 과연 몇 군에서 나오는 건가?
20분, 20분. 아, 19분.
19군이다. 자, 그러면 19군에 들어있을 거고, 그러면 18군까지가 몇 개인지 알아야 될 거 아이가?
네.
어? 1군에 1개, 2군에 2개, 3군에 3개니까. 18군까지는 2분의
네.
14가 105개였잖아요.
18 곱하기 얼마? 19, 9 하면 되나?
네.
하고. 두 개 뭐라고?
아니, 아니.
몇 개고 이거?
171.
자, 171개다. 그럼 이거는 19군의 몇 번째 거야?
19번째.
19번째.
190.
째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171 더하기 19 해서 190번째.
오우, 예.
맞아?
네.
그렇게 해서 몇 번째 항인지 구할 수 있다. 자, 100항을 구하래.
저 21분의 10.
뭐가?
저거 다 21분의 10.
이거?
네.
어?
네.
왜?
아, 아니구나. 잘못했어요.
뭔 또 설레발치고 있어, 왜? 계산하라고, 계산을.
잠깐만요. 190.
100번째 항 구하는 건데?
잠깐만요.
일단 분모가 14일 것 같아.
20분의 10. 아, 아니, 100, 아, 200번째네.
아닌가.
착각했어요.
자, 100번째는 아까 100가지 합이 근처에 있는 게 뭐였지?
분모가 15네.
14야?
그러니까 15. 분모 15.
10,
아니, 14.
몇 분, 그러니까 얘는 몇 분?
14분, 14분, 14분.
14분? 얘는 10.
아, 네. 14분 했어야 돼요.
그럼 13까지 합을 구해보면, 아까 이랬나? 91이가?
네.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14분의 몇 번째?
9번.
아홉 번째네. 자, 그러면 14군이면 1군일 때 분모가 2였고 2군일 때 3이었으니까 14군이면 분모가 15겠지? 너도 이 말이지? 9분의 얼마?
9.
됐어?
잘못 좀.
좀 이따가 간다고.
빨리 들어가, 이거 하고 돼.
네.
자, 이 자연수를 어떻게 배열했냐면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이렇게 배열한 거야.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무슨 말 이해됨?
네.
자, 그렇게 배열했는데, 그래 배열해놓고 와서 위에서 다섯 번째 줄, 다섯 번째 줄이면 어떻게 돼?
깜이 더럽게 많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어? 왼쪽에서 11번째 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쪽에서 여기 있는 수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저기 연수요.
거야. 여기 16에서 끝났으니까 여기 17이고, 여기 18이고, 여기 19고, 뭐 20이고, 21. 이렇게 쭉 가면 좋겠지만 이렇게 일로 간다고.
뭐 7호.
이렇게.
네.
그렇게 갔을 때 우리가 어떻게 찾을 거냐.
아, 이거는 뭐, 저기, 틀렸죠.
근데 위에 보니까 어때? 위에 보니까 제곱이야?
제곱. 뭐네요.
어?
아, 맞네.
그럼 쭉 가서 11번째 제곱수는 뭐지?
120.
121이 있어?
네.
그거부터 줄여보면 돼.
네.
120, 여기는 119, 여기는 118. 얘는 뭐야, 그러면?
117.
이러면 돼?
네. 117. 오, 맞네요.
됐어?
네.
아, 끝.
끝. 안녕히 계세요.
아,
아니, 수학책 기나법 정의 너무 빡센데.
됐어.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실제로 하지 말고 열심히 너나 열심히 봐.